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어, 새해 첫날이 밝았습니다. 이 새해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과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대가 넘치는 은혜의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더욱 넘치기를 이 영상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새해 하나님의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어, 오늘은 어, 말씀을 어, 전하지 않고 그저 오늘 이 새해를 여러분과 함께 어, 열 수 있는 찬송은 무엇일까? 그래서 이 새해에 이랬으면 좋겠다 하는 찬송 한 곡을 저와 여러분이 나누고, 그리고 이 새해를 위한 짧은 기도로서 오늘 이 새해 첫날에 말씀 동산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지난 한 해에도 말씀의 동산을 함께 거느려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 새해에도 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를 소망하며 저와 함께 이 말씀의 묵상을 계속해 나가도록 여러분들에게 정중하게 부탁을 드려봅니다. 말씀의 동산 이웃들에게도 알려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저와 늘 함께함으로 말씀이 풍성해지며 말씀을 따라 믿음이 더욱 자라고 굳세어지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기에 정말 넓은 그릇, 우리 하나님께서 내 입을 넓게 열라 하셨으니 여러분의 은혜의 그릇이 더욱 넓어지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한 해를 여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시작하는 찬송, 오늘 집을 나서기 전 저와 여러분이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며, 말씀으로 시작하고 말씀으로 마치며, 기쁨으로 시작하고 감사로 마치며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 살기를 이 찬송으로 이 새해를 엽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호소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마음에 분노 가득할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어려운 시험 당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당하시면 능히 이기리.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여러분, 새해에도 기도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잊지 마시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를 말씀 안에서 이처럼 인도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열면서 이 새해에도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도록 이것을 잊지 않는 귀한 하루하루가 되기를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기도하지 아니하고 무슨 일을 시작하겠습니까? 기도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우리의 일들을 마치겠습니까? 하나님, 이와 같이 기도하며 또한 말씀을 보며 그리고 사랑을 나누며 주님, 이 새해에 하나님의 은총과 능력과 그리고 하나님의 소망이 우리 안에 충만하도록 우리 말씀의 동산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살면서 화가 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살면서 정말 곤혹스러울 정도로 난감하며 어려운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믿음의 도전을 받으며 시험에 빠질 수도 있지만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잊지 않으며 이미 우리는 십자가 안에서 죽고 주의 부활로 다시 살아 내 인생이 주께 맡겨져 있음을 우리들이 인정하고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믿고 늘 힘든 순간에도 이 기도로 우리의 길을 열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말씀의 동산 성도들이 한 해 동안 저와 함께 묵상을 해왔습니다. 새해에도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은혜의 그릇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과 함께 걷기를 즐겨하게 하시옵소서. 건강하게 하시고 가족들이 믿음 안에 복되게 하시고 저들이 마음에 품고 계획하는 일에 하나님의 의로운 간섭이 있게 하시고 저들의 손이 메마르지 않으며 저들의 발걸음이 헛되지 않으며 어디를 보든지 또 어느 곳에 있든지 무슨 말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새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시간 새해 벽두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서 좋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랑하는 이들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을 풍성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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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두 손을 들어 이 새해에 세상의 복이 아니고 인간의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복을 말씀하시는 귀한 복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사랑합니다.